뭐 또 다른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지금도 사과 나무에 많이, 많이 달린 거 있잖아요.
예.
그, 그것도 지금 저기 적과를 해도 가능, 후기 적과해도 가능한가요?
적과, 후기 적과요? 그런데 이제 착과수가 워낙 많아서 이제 과일 비대가 좀 부진하고 그런 경우라면 적과가 필요합니다. 지금이라도. 앞으로 후지 수확하려면 최소 오십 일에서 육십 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어, 착과량이 많은 과원이라면 지금이라도 적과를 해주면 후기 비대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돼요. 그런데 이제 오 사장님 과원 같은 경우는 지금 결실률이 그렇게 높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적정 착과수에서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 사장님 과원 같은 경우는 굳이 지금 마무리 적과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뭐 이제 나무에 따라서 뭐 결실량이 조금 많은 그런 경우라면 후기 적과 지금 해주시면 뭐, 어, 화분화에는 크게 영향을 안 미치겠지만 과일 비대되는 데는 상당히 큰 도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적엽을 하고 하기 이제 마무리 도장지 정리를 하고 그러면 잎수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그런 수채 상태가 되거든요. 근데 과일 숫자에 따라서 착색이 잘 되는 경우가 있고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즉 적정 착과를 우리가 유지를 시켜주면 오히려 그런 나무는 착색이 빨리 됩니다. 왜? 생산하는 양분, 안토시아닌, 이거 양은 똑같은데 나눠 먹는 과일 숫자가 적정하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겠죠. 그런데 적정 착과량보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너무 과다 결실을 시키는 경우는 뭐 비대도 부진하고 그 다음에 당도도 떨어지죠. 그리고 제일 문제는 착색이 늦게 됩니다. 즉 나눠 먹어야 할 사과 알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각 과일이 먹는 뭐 포도당이나 또는 안토시아닌, 이게 양이 부족하게 되기 때문에 이게 착색이 굉장히 지연이 되는 그런 상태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더군다나 기상여건이 지금 착색이 잘 안 되는 그런 기상여건인데 착과수까지 많으면 더 착색이 지연이 되는 그런 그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사장님 과원은 추가 적과는 필요가 없지만, 어, 일반적으로 다른 과원들, 즉 착과량이 좀 많은 그런 경우라면 지금이라도, 어, 과일을 좀 적과를 해서, 어, 후기 비대도 촉진시키고 조금 더 착색도 잘 되게 그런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아까 서두에 금년에 지금 시나노 골드, 제가 봐서는 이제 감홍도, 감홍하고 시나노 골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또 후지는 구월 하순에서 시월 상순이 되면 지금 후기 낙과가 발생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상 여건입니다. 이제 어제 저녁에도 청송 농가 전화를 받았는데, 그래서 제가 혹시 시나노 골드 낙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했더니 지금 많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늦었습니다. 지금 시나노 골드 지금 낙과 굉장히 심하게 발생이 되고 있어요. 지역에 따라서. 그래서 매일 자연 낙과가 두 개 이상 발생되는 게 이게 삼 일 이상 지속이 되면 품종에 관계없이 반드시 낙과방지제를 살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낙과방지제를 살포를 하게 되면 낙과는 예방이 되지만 이제 과육이 좀 물러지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래도 낙과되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시나노 골드나 이 감홍 같은 경우 지금 낙과가 지속적으로 조금씩이라도 진행이 되고 있다면 바로 낙과방지제를 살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정량을 쓰면은 과일이 많이 물러져요. 그래서 정량보다 이분의 일, 즉 오십 퍼센트, 즉 반병만 넣고 초산칼슘은 오백 리터에 일 내지 일 점 이 킬로그램를 넣어서 살포를 해주시면, 이게 바로 살포한다고 해서 바로 효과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최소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어, 경과가 돼야 이게 효과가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낙과 피해가 더 급속하게 진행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과육이 물러지는 것이 우려가 되는 경우라면 이 낙과방지제를 살포하고 한 오 일에서 육 일 후에 초산칼슘이나 염화칼슘을 한 번 더 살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과육이 연화되는 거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어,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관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후지도 금년에는 반드시 지역에 따라서는 낙과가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될 걸로 보입니다. 특히 이제 이 과원도 지금 하천변에 있는 이제 어떻게 보면 모래 성분이 좀 많은 그런 사양토 성분이 많은 그런 토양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양토가 많은 그런 과원에서 재배하시는 분들은 구월 하순에서 시월 상순에 반드시 후지도 낙과 여부를 좀 면밀히 관찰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삼 일, 자연 낙과되는 게 이, 삼 일 지속이 되면 후지도 금년에는 이 낙과방지제를 살포를 해야 되는 그런 기상 여건, 그런 과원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알았습니다.
예. 자, 금년 농사짓기 굉장히 어려운, 뭐 매년 이런 말씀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금년은 정말 힘든 그런 한 해입니다.
자, 금년에 어, 결실량은 충분합니다. 지금 농촌경제연구원에서 최대 생산량은 뭐 사십구만 이천 톤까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년처럼 예, 품질 편차가 심하게 나는 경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후지도 어, 홍로나 아리수처럼 금년에 후지도 상당히 품질 편차가 심하게 발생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상 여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후지는 뭐 수확하려면 짧으면 오십 일, 길면 한 육십 일에서 칠십 일 정도 남았습니다. 자, 이제 후기 관리, 이 두 달 동안 어떻게 관리를 해서 품질을 좀 향상시킬 것인가, 여기에 좀 중점을 두고 과원 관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뭐 관수 문제, 그리고 착색 관리 문제, 또 이제 도장지 정-, 제거하는 문제, 그리고 물 관리, 또 낙과 예방 관리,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체크를 해서 어, 금년에 어려운 여건 속에서 농사를 지었던 만큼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앞으로 후기 관리에 좀 중점적으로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저는 또 다음 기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농업인 여러분, 어려운 기상 여건 속에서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